안녕하세요. 1청년 박애자 간사입니다. 어느덧 2024년도가 불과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. 2024년 성도님들께서는 어떤 한 해였는지요? 저도 한 해를 돌아보면 참 감사한 일이 많았습니다. 물론 모든 일이 좋고 즐거운 일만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세밀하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교회 행정간사로 6년간 사역하다가 지난 2022년 11월 현재 일하고 있는 시화공단에 소재한 자동차 부품 도장회사의 생산관리직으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근무하는 회사는 제조업을 하는 중소기업입니다. 사실 나이도 많고 이 분야에 경력도 없는 제가 취업을 하게 되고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. 구직 기간 동안 제가 정말 잘할 수 있고 오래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기도하며 고민하며 이력서를 넣었고 면접을 보러 오라는 전화에 기대 반 걱정 반으로 회사로 향했습니다. 너무나 오랜만에 면접이다 보니 막상 회사로 들어가는 순간 왠지 모를 낯설음에 많이 긴장하고 떨려서 뛰는 심장 소리가 제 귀에 정말 가까이 들리는 정도였습니다. 대표님께서 이력서를 보시고 여러 질문들을 하셨는데 이쪽으로 전혀 경험이 없으시네요? 라고 하시길래 아, 마음을 비워야겠다. 경력자를 더 선호하겠지. 나처럼 신입이 할 수 있을까? 순간 걱정이 밀려왔습니다. 대표님께서는 차근히 생산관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해 주셨습니다. 대표님도 이 분야에 오래 재직하며 평사원부터 회사를 인수해 대표님이 되셨다는 것을 나중에야 알았지만 경험이 많으시고 이 분야의 베테랑인 것을 알았습니다. 여러 이야기가 오갔고 생산관리직은 종합예술과도 같다라고 하시며 여러 방면에 알아야 할 것도 많고 두루두루 신경 써야 할 것도 말씀하시며 신입이지만 기다려줄 테니 한번 일해보겠냐고 제안하셨습니다. 그 순간 잠시 모든 것이 멈춘 듯 했고 제 입술에서는 해보겠습니다 라고 당찬 포부가 담긴 말이 나왔습니다. 대답을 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? 괜히 한다고 한 건가? 라는 생각이 밀려왔지만 대표님의 배려와 제가 하는 일이 종합예술이다 라는 말이 이 일을 해보고 싶다, 도전해보자 라는 강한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.
일주일 후 첫 출근을 하고 이것저것 배우고 경험하며 2년이라는 시간이 빨리 지나왔습니다. 돌이켜보면 실수한 적도 많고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들로 어려워하며 힘들었지만 그때마다 주님께 기도하며 지혜를 구했을 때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것들을 많이 경험합니다. 직원분들도 다들 좋고 많이 도와주시며 처음 하는 일이지만 흥미와 열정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는 것도 주님께서 형통케 해주시는 거라 생각합니다. 교회에서의 경험 또한 직장 생활하는 데 있어서 많은 힘이 됩니다. 요즘 젊은 청년들이 취업이 어렵고 자신이 정말 무엇을 좋아하는지 몰라 방황하며 이 회사 저 회사 옮기며 어려워하는 것들을 봅니다. 적지 않은 나이에 취업을 하고 새로운 일을 하려니 저 또한 어려운 부분들도 있었지만 어려움을 헤쳐나갈 용기와 힘을 주시고 주변 직장 동료들을 통해 또 청년 셀 모임에서 나눔과 교제, 기도를 통해 위로와 격려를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제가 즐겁고 무엇이든지 긍정적으로 도전할 마음을 주시니 감사와 은혜임을 고백합니다. 주님께서 분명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한 계획이 있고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실 것이 있기에 각자의 일터에서, 가정에서, 속한 공동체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길 소망합니다. 얼마 남지 않은 2024년도 은혜 안에 잘 마무리하시고 2025년도에 우리에게 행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쓰임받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